레슬리 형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에서 꼭 가지 말아야 할 곳이 있다고. 와! 안돼 안돼 안돼! 와!
이야. 와, 차 넓다. 여행 가는 것 같아요 지금.
와, 딱 예정대로 7시 반에 출발하네.
다 고마워해라. 내가 늦잠 안 자서 그래. <laughs> 아, 이거 730 하나 찍어서 올려줘봐요.
제가 영상에서 730의 뜻을 얘기한 적이 있었나요? 730의 뜻이 뭐냐면은 항상 아침 7시 반에 모여서 비행을 시작한다라고 해서 730이라고 합니다. 마침 지금 출발 시각도 7시 반입니다. 아니, 요즘 외제차는 안전벨트가 이렇게 나오나?
아우, 나도 예전에 그렇죠.
저희가 한 시간 넘게 왔죠? 1시간 넘게 왔는데 지금 살짝 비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도착했는데 쏟아지지 않기를.
한번 닦아줄래? <laughs> 뭐 카운트가 안 되잖아 지금.
아, 저는 물 위에서 한번 진짜 비행 한번 해보고 싶다.
얘 그런 거 되게 좋아하는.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9시 반.
아우, 고생했어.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여기는 소나무 숲, 그리고 그 옆에 바로 수장각. 야, 근데 여기서 저쪽에서 아래로 깔아서 쫙 달려서 오면은 그림 제대로 나올 것 같은데? 아재들의 모습. 다 같이 관광 나왔습니다 지금. 세팅 끝났고요. 저도 한번 첫 팩은 역시 탐색전 갔다 올게요. 고프로 동영상 촬영.
선생님 오셨습니까? 여기 미쳤습니다. 미쳤어. 숨을 못 쉬어, 숨을 못 쉬어. 오늘 새로운 도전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물 위에서만큼은 굳이 날려야 되나 라고 생각을 했었었는데 직접 와서 보니까 그냥 지나칠 수 없을 것 같아. 그 정도로 지금 view가 장난이 아닙니다. 아, 개떨려 지금. 어떡해. 센서 드론 날릴 경우에는 그냥 신호가 끊기더라도 드론이 허공에 떠 있기 때문에 물에 빠질 일을 걱정할 일이 없었는데, 지금 제가 날리고 있는 FPV 드론, 비센서 드론은 화면 끊기는 순간 조종기를 어떻게 컨트롤이 안 되니까 그 순간 추락해버리는 거예요. 자, 첫 번째로 레슬리 형님이 비행을 하시겠다라고 합니다. 벌써 들어갔어요? 오!
앉아. 움직이지 마. 흔들려. 뛰어, 뛰어.
오, 갔다 갔다.
와, 이쁘다. 쩐다.
와, 우와, 야, 여기 미쳤다.
와, 졸라 멋있다.
야,
씨. 오!
와, 야, 이거 여기 미쳤다. 물결 따라서.
와.
와,
오!
야, 진짜 내려 깔면 와,
오, 쉣.
와,
오, shit. Shit. 오, 쉣.
와, 여기 멋있다.
와, 멋있다.
야, 오, 흔들려 흔들려. 누가 걸어오고 있나?
어.
<laughs> 우와,
야, 하늘 죽인다. 아, 누가 자꾸 왔다 갔다 그래요?
아, 멋있다.
오, 좋다.
야, 오!
하려다 말았어.
<laughs> <laughs> 그 역시도 쏜다. <laughs> 와! 안돼 안돼 안돼! 와! 야! 야! 오늘 날이다.
MD 깨지고 녹화 안 됐나?
설마.
포맷 아니야, 포맷 아니야, 포맷 아니야.
설마.
왜 포맷 하려고 그래?
이번엔 제 차례입니다. 고프로 동영상 촬영. 와, 개떨려. 자, 갑니다. 아씨. 다음 스팟 가겠습니다. 여기가 두 번째 스팟입니다. 저 위로 올라가서 능선 따라서 쫙 내려오는 거죠, 이제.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스팟도 끝! 세 번째 스팟이 남아져 있습니다. 가시죠. 야, 무슨 게임 속에 와 있는 것 같아. 세 번째 스팟에 도착했습니다. 형님도 여기 처음이시죠?
처음이야.
하, 여기가 그 레슬리 브이로그에서 봤던 마인크래프트 게임 속에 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세트장?
여기서도 일단 자리를 피고요. 역시 음악이 있어야 지루하지가 않다.
하다가
새로운 곳의 첫 번째 팩은 탐색전.
오늘 훈이 집에 못 간다. 다 가지 말라는 곳에 딱 가서 놓고 났네.
아니, 저쪽이에요, 저쪽.
딱 아까 민수 형이 여기 가지 말라고 했는데 딱 여기 와서 놓고 났어.
반대편으로 해서 갔다 오면 될 것 같아요. 소리 들리네 뭔가.
찾겠다 금방.
야, 다행히 멀쩡하네. 고프로 동영상 종료. 대환 형님 너무 좋아하셨던 거 아니에요?
아, 못 찾아야 되는데.
아, 형님의 미소를 지금 잊을 수가 없어요. <laughs>
아직 입문하고 나서 기체를 잃어버린 적이 없지.
아직 잃어버렸다가 찾은 적은 있는데 잃어버린 적은 없어요.
그 아픔을 좀 겪어봐야 되는데.
아, 제발 그것만큼은. 레슬리 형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에서 꼭 가지 말아야 할 곳이 있다고. <laughs> 저는 여기까지만 따라가겠습니다. <laughs> 에이, 바로 코앞이었네. 아쉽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